봄날 야외 나들이 최고의 음식을 준비하기 위해 마트에 갔다.
섞었어 이제.
섞어서.
다 섞었어.
근데 얘 배추 따로, 절일 때는 얼갈이 따로?
응.
예.
이거 먼저 절여놓고 좀 이따 이렇게 이제 찌다가 다 이제
근데 왜 얼갈이랑 배추랑 섞는 거야?
섞었어, 섞어. 배추만 하면 너무 싱겁고 맛이 없어.
아,
봄철 저장 배추는 맛이 없어 두 가지를 합치는 지혜를 짜내신다.
맛이 이제 익힐는지 없겠는데 덤덤하다. 연하고 좋네.
부추가 뭐 했다고?
에?
부추가 뭐를 했다고?
연하고 좋다고 맨 이제 처음에 이제 처음으로 한번 잘라 올 오, 올해는 막 잘라서 봐요.
어.
배추, 얼갈이, 부추 세 가지와 다양한 양념으로 버무리신다.
육천 원이라고 어젯밤에 그랬잖아. 근데 좀 떨어졌네.
그 오늘 떨어졌는데. 사, 배추 사천오백 원.
가격이 오늘 가격이 떨어졌어. 이천 원 떨어졌어.
아까 위에 열무?
얼갈이.
얼갈이. 얼갈이 삼천구백 원.
얼갈이가 사천 원 잡고.
응.
그러면
그러면 팔천오백 원이네.
쌈바가네 먹어본다고 지금 이렇게 하는데 과연 배추 맛이 있을랑가 모르겠다. 이 부추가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막 섞어져서 먹는 거야. 급살을 했어. 급살을 그냥 금방. 그래서 급살이라는 거야. 급살을 해서 겉절이. 맛있겠지? 보기는. 이렇게 해서 섞 뜯어진 밥에다 걸쳐 먹으면.
응, 응.
여기다 담아갖고 가려고.
응.
피는 안 나오는데 안 부른 것 같아?
네. 저는 괜찮은데 어머니 아버지는.
방금 버무린 배추와 얼갈이, 부추가 어우러진 겉절이가 준비된다.
그럼에도 못해준 것이 많아 미안하다는 슈퍼우먼.
파김치까지 준비해서 돼지고기 삼겹살 수육에 봄나들이를 준비합니다. 우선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